네, 안녕하세요. 공신학습전략연구소 유종민 소장입니다. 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신, 옥스퍼드 공신 노트를 활용해서 어떻게 과학탐구 공부를 할 것인지 네, 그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네, 문과로 고등학교 생활을 보냈습니다. 문과로 고등학교 생활을 보냈는데 어, 나중에 자연계열로 진학을 해야 하는 네, 그런 목표가 생겨서 어, 모 대학 경제학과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네, 대학교를 자퇴하고 스물두 살 때 다시 수능에 도전을 했습니다. 그것도 문과에서 이과로 바꿔서요. 네. 보통 하지 않는 짓이죠. 네. <laughs> 보통 하지 않는 짓인데 그렇다 보니까 단기간에 과학을 공부했어야 됐어요. 생전 처음 공부해보는 과학을 했어야 됐는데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요. 네, 그때 저는 전자라는 게 뭔지, 네, 전자를 뭐 인, 잃거나 얻는 것에 따라서 뭐 마이너스가 되고 플러스가 되고 전자가 무엇인지 원자가 무엇인지를 처음 알았을 정도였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단기간에 빠르게 효과적으로 과학 공부를 해야 하는 방법이 필요했는데요. 삼월 달에, 네, 참고로 제 삼월 달 모의고사 점수는요. 네, 제가 다녔던 재수학원 육십이 명 중에 육십 등 정도였고, 네, 등급은 전체 평균 오 등급이 넘어갔습니다. 네, 하지만 구월 평가원 시험 때는 네, <laughs> 전국 등수 기준으로 총점 기준으로 전국 영 점 일 퍼센트 안쪽에 들어갔는데요. 전국 육백 등 정도를 했었습니다. 네, 그 비결이 담겨 있었던 과학탐구 네, 정리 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과학을 공부를 하는데 점수가 정말 안 올랐어요. 너무나 안 올라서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를 분석을 해봤죠. 인터넷 강의도 열심히 들었고, 네, 강의 복습도 열심히 했고, 그리고 문제집도 많이 풀었는데 왜 모의고사만 보면 성적이 안 나올까, 모의평가만 보면 성적이 안 나올까 고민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네, 아주 기본적인 것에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흔히들 학생들이 점수가 안 나오면 무언가 복잡하고 어려운 것, 대단한 것을 못하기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뭐 구십구 퍼센트의 경우는 기본적인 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거든요. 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과학 공부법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들 또한 대부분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을 텐데요. 바로 그것은 기본적 용어의 정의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죠. 어, 수학에서도 이런 문제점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어, 많은 학생들이 미분과 적분에 대해서 어려워하면서 미분이 무엇이냐, 적분이 무엇이냐 정의를 물어보면 대답을 못합니다. 재밌는 일이죠. 수열 문제는 거침없이 풀어 제끼면서 수열의 정의가 무엇인지를 물어보면 잘 모릅니다. 네, 과학탐구도 마찬가지예요. 네, 과학탐구도 수많은 용어들이 등장하죠. 그리고 그 용어들은 대부분 여러분들이 과학탐구를 공부하기 전까지는 들은 일이 없었던 것들, 그리고 과학을 공부하지 않는 이상 죽을 때까지 절대 써보지도 않을 <laughs> 그런 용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연한 거부감도 생기고, 도대체 내가 이걸 왜 외우고 있어야 하는지, 그리고 이걸 외운다고 내가 좀 더 넓게 오버하는 학생들도 있죠. 도대체 인생에 무슨 도움이 되는지, 네. 이런 깊이 있는 철학적 질문까지도 가기도 하는데요. 네. 어, 일단 부탁드리고 싶은 게, 공부할 때는요, 좀 무언가 근본적인, 인생의 근본적인, 즉 인간의 근본적인 <laughs> 믿음에 대해서, 철학적 믿음에 대해서 좀 파고 들어가는 것이 네, 그다지 좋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좀 더 나은 캠퍼스 생활을 위해서, 좀 더 즐거운 대학 생활을 위해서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대학 가면 여러분들 모두 예쁜 여자친구와 잘생긴 남자친구가 생길 테니까요. 네. 각설하고 네, 공부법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 과학적 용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물론 참고서를 가지고, 그리고 학교 수업이나 학원 수업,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기본 개념 공부를 많이 하실 텐데, 도무지 어느 범위까지 어떻게 복습을 해야 하는지, 어느 정도의 어휘까지 외워야 되는지 도저히 감이 안 오실 거예요. 무작정 다 외우자니 효율성도 떨어질 것 같고 괜히 헛, 헛공부하는 것 같고, 네. 그럴 때 있어서 여러분들의 공부의 스펙트럼을 가장 최적화시켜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네, 기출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기출문제와 모의평가 문제는 반복 출제되기도 하고요. 네, 똑같이 된다는 건 아니고 응용해서 출제하기도 하고요. 네, 오히려 평가원에서는 그런 걸 권장하고 있으니까요. 수능 그리고 평가원에 기출됐던 어휘들은, 용어들은 분명히 수능에서 다루는 범위이며 또다시 다룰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실제 평가원이나 수능에 나왔던 문제를 왼쪽에 붙이고 그것에 등장했던 어휘들의 정의를 오른쪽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국어 공부법과 마찬가지로 오른쪽을 가리고 여기 등장하는 각각의 정의들에 대해서 한번 떠올려 보는 거죠. 단당류라는 것이 무엇인지, 다당류라는 것이 무엇인지, 항체의 정의가 무엇인지, 네. 글리코겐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며, 네. 그리고 지질이라는 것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부를 하시면서요, 네, 자동적으로 복습이 되실 거고요. 복습이 되는 동시에 내가 어느 부분을 잊어버렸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약한지, 그래서 어디를 복습해야 되고 어떤 것들을 좀 더 외워야 되는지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네, 복습을 하시면서요, 세 번 이상 네, 다시 찾아보고 외우지 못했던 단어들은 빨간색 형광펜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표시를 해두시면요, 이 노트만 제대로 한 권 모으셔도 여러분들이 과학 공부를 하면서 내 약점이 무엇인지를 아주 명료하게 볼 수 있는, 그래서 약점만을 공략해서 복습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교재가 탄생을 할 것입니다. 네. 어, 되게 보면요, 여러분들이 대학교 가고 그러면은 뭐 과외도 구하고 그럴 텐데요. 자체 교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만큼 컨텐츠 연구를 했고 네, 열심히 준비를 했다는 의미인데요. 이 자체 교재라는 것이 그렇게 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와 같이 끊임없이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그 약점을 메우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만의 네, 특별 노트가 될 거고요. 그 노트가 여러분들을 일 등급의 길로 인도해 드릴 것입니다. 네. 공신 옥스포드 노, 오, 공신 옥스, 발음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공신 옥스포드 노트 활용해서 과학탐구 일 등급의 길로 네, 열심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